혹시 파이 네트워크에 대해 사람들이 완전히 오해하고 있는 게 뭔지 궁금했던 적 있으신가요? 다들 지씨비에만 목을 매는데 과연 그게 핵심일까요? 잠시 시야를 넓혀서 진짜 판도를 바꾸고 있는 게 뭔지 알아볼까요? 딱 잘라 말하면 지씨비에만 집중하는 건 책을 표지만 보고 판단하는 것과 같아요. 물론 가격 논쟁이 시끄럽긴 하지만 파이 네트워크의 가장 큰 자산을 완전히 놓치고 있는 거죠. 바로 글로벌 커뮤니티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많은 pioneer들이 그저 가격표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앱을 만들고 지식을 공유하고 서로를 돕고 있잖아요. 처음 파이 네트워크의 비전을 기억하시나요? 한 방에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사용자들이 주도하는 진정한 생태계를 만드는 것이었죠. Mainnet 지연에도 불구하고 파이 커뮤니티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어요. 그것도 아주 유기적이고 끈기 있게 말이죠. 매일매일 pioneer들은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피드백을 주고 의사결정에 참여하면서 파이를 단순한 가치 이상의 것으로 만들고 있어요. 이게 바로 사회적 자본이 움직이는 모습이죠. 파이가 개인 채굴에서 집단적인 움직임으로 변화하면서 다음 디지털 경제를 위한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진정한 파이 혁명은 뭘까요? 그건 여러분의 코인이 얼마의 가치를 가지느냐가 아니라 커뮤니티가 함께 만들어가는 것에 있습니다.